자, 1136에서 이제 시작할 겁니다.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. 여기서 이제 실제 <clears throat> 웹 배포, 앱 배포까지 진행할 프로젝트고요. 간단합니다. 그냥 한번 소원을 딱 적으면 몇 주 동안 못 바꿔요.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. 네. 맨 처음에 이제 앱 시작을 딱 하면은 이제 스플래시 화면. 이게 이제 보통 로고 화면이라고도 하죠. 네. 로고 나오는 화면이에요. 그 다음에 만약에 완전 처음 접속이다, 처음 실행이다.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? 맞다면 설명 페이지, 설명을 요걸 이제 Swiper로 만들 거예요. 왜 여러분 이제 앱 같은 거 보면은 맨 처음 실행했을 때 여기 딱 나오고 여기 이제 이런 거 나오고 여기 옆에 버튼 있고 넘겨보면은 이제 쭉쭉쭉 진행되면서 앱의 대략적인 사용 방법을 알 수 있는 그런 화면을 이렇게 만들 거고요. Swiper로 만들 거고, 아니면 자, 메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제 Swiper에서 설명 다 보면은 이제 메인으로 갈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페이지에서 이제 뭐가 나와야 될까요? 메인 페이지에서 <clears throat> 요걸 체크를 하는 거예요. 만약에 현재 소원이 진행 중이다 이 아니라면, 네. 앱을 처음 켰으면은 이제 메인으로 왔을 때 소원이 진행 중이 아니겠죠? 맞다면, 그러니까 소원 진행 중이 아니면은 이제 소원 입력 화면이 나와야 되고요. 네. 아니면 기존 소원 보여줌. 네, 얘는 참고로 한번 소원이 한번 진행되면 4주 동안 못 건들고요. 여기서 소원 입력한 다음에 소원 리스트로 가는 거고, 소원 리스트에서 각각의 소원을 클릭합니다. 이제 클릭 횟수를 보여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자기 암시인 거죠, 이거. 네. 그러면 여기 이제 소원이 3개가 딱 나올 거고, 여기서 이제 버튼 같은 거 누르는 거예요. 네. 내가 꼭 해야 되는 것들, 네. 내 목표 같은 거죠. 네, 목표 같은 거 적어 놓고서, 네, 매번 클릭을 하는 거예요. 클릭을 하면은, 네, 한 달 동안 몇 번 클릭했는지 이런 거 나오고. 자, 그리고 4주 후에는, 네, 요거를 딱 다시 클리어해서 다시 처음으로 할 수 있고, 네, 그런 앱입니다. 됐어요?